지금 올레길 4코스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역시 오늘도 해안가를 따라 바닷길로 이제 가고 있고요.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아침 8시 지금 20분 됐나? 날씨는 흐리고요. 27도, 8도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30도 정도까지 올라가겠는데 날씨가 이렇게 흐리면은 뭐 좋고요. 또 비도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워낙 덥고 습해서 이렇게 걷는 게 더 좋네요. 지금 아침인데 상당히 좋아요. 지금 파도도 보시는 것 같이 아주 좋고요. 여기 4코스는 해안도로 따라 쭉 밑에까지 이제 내려갈 것 같아요. 왜냐하면 20km 정도 내려가고요. 지금 이게 보시는 것 같이 아주 장관입니다. 아주 멋있고요. 이런 길을 진짜 아침에 산책하고 걷는 게 아주 좋습니다. 길이 아주 좋아요. 재밌고 저기 물안개도 지금 딱 나오고 파도 소리도 좋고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서 이제 자연의 힐링을 이제 느끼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올레길 4코스도 앞으로 계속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뭐 난이도도 얼마 없고 길이 그냥 무난한 이제 해안선에 따라 이제 내려가는 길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2023년 7월 29일 토요일 7시 53분입니다. 올레길 4코스에 이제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부터 오늘 올레길 4코스를 이제 시작합니다. 총 길이가 19km고요. 소요시간은 5시간에서 6시간, 난이도는 중. 뭐 길은 좀 편할 것 같아요. 편할 것 같고 오늘 뭐 천천히 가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스탬프를 찍고요. 올레길 4코스를 이제 시작합니다. 올레길 4코스를 지금 가고 있고요. 지금 여기 민속 해안로, 좀 해안도로입니다. 뭐 아주 장관이네, 장관. 야, 파도하고 파도가 이렇게 밀려오는 게 멋있습니다. 지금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저쪽 끝에까지 쭉 그냥 파도가 지금 계속 밀려오면서 이쪽 해안가 쪽으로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바람도 많이 없는데 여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런데 계속 이렇게 이쪽은 이제 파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. 야, 이런데 만약 모래사장이었으면 뭐 여기 서핑하기 아주 최고인데. 멋있습니다.
4코스의 해녀의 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뭐 중간에 앞에 이제 바다까지 연결된 이런 자그마한 도로가 있네요. 근데 이 길을 뭐 해녀의 길로 해서 여기 뭐 일하시는 분들이 이쪽을 통해서 이제 바다 전복이나 뭐 멍게 뭐 그런 거 캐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길이 이쁘네요. 이 바다로 들어가는 이 길이 점점 이제 가까워지는데 앞에 이제 파도도 있고요. 좀 더 색다른 맛입니다. 이렇게 쭉 가면 앞에 이런 저기 돌 암석들이 많이 있고, 아, 근데 쓰레기들이 많네요. 아, 뭐 이쪽은 보니까 이제 쓰레기들이 <laughs> 좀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아요. 좀 청소를 좀 안 하는 것 같은데, 아, 이 좀 아름다운 이 경관들이 좀 쓰레기로 많이 훼손된 것 같고요. 길 따라 쭉 가면서 앞에 또 바닥에는 이 작은 또 바다 생물들이 또 엄청 많이 또 있고요. 어유, 멋집니다. 앞으로 쭉 이제 들어가면 또 바닷속에 또 뭐 들어가는 또 기분이 들고요. 여기서 앞에 파도를 보고 바다를 보고 또 색다른 또 느낌의 공간입니다. 예, 아우, 좋네요, 여기도. 아, 길이 해안으로 해서 길이 지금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4코스도 뭐 무난한 코스고요. 어휴, 그냥 멋있습니다. 그냥 파도 보십시오. 그냥 장관이네요, 장관. <laughs> 저 앞에 이제 소노캄 저기 리조트가 있고요. 저 뒤쪽으로 중간 스탬프가 있습니다. 뭐 생각보다 지금 빨리 지금 걸어온 것 같아요. 지금 뭐 천천히 걸어왔는데 이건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보다 덥지가 않네요. 그러니까 걷는 것도 좀 빨리 걷게 되고요. 뭐 경치도 워낙 좋으니까 그냥 쭉 뭐 평탄한 길이라 천천히 지금 걸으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4코스 중간 스태프에 왔고요. 지금 편안하게 왔고요. 아, 길은 아주 무난했습니다. 무난했고 재미난 길이었습니다. 해안 따라 쭉 걸어 올라왔고요. 뭐 이런 길은 뭐 20km, 30km, 40km도 그냥 천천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날씨도 흐려서 좋고요. 4코스 여기 스탬프입니다. 중간 여기서 이제 사진을 찍고 중간 스탬프를 찍겠습니다. 4코스도 19km 중에 지금 13km로 왔고요.
아까 좀 전에는 일반 마을을 통과하고 다시 이제 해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제 해안으로 들어와서 쭉 지금 이제 해안으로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6km 정도 가요. 뭐 날씨는 아직도 좀 흐리고 그냥 습기가 좀 많을 뿐입니다. 그리고 걷기는 아주 좋고요. 보시는 것 같이 다시 이제 해안으로 들어와서 뭐 전망 아주 멋있습니다. 멋있고 그냥 평탄한 길 무난하게 가고 있고요. 중간중간에 올레길 거시는 분들도 이제 보이고요. 또 자전거로 여기 트레킹 하시는 분도 보이고, 아주 이제 한가하게 이제 지낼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코스입니다. 뭐 제주도가 뭐 도시 서귀포 제주도 제주시 그쪽만 빼고는 그냥 편안하게 아주 한가하게 지낼 수 있는 여건을 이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자기가 어떤 스케줄을 짜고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 뭐 재미난 일정들을 이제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제주도만큼 좋은 여행 코스도 뭐 전 세계에 이렇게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뭐 이제 웬만한 나라들은 다 돌아다녀봐서 뭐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데도 찾으면 있고요. 뭐 그거는 이제 잘 선택하셔서 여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그냥 즐겁습니다. 예, 걸으면서 재미있습니다. 4코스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저기 앞에 이제 남원포구가 있고요. 좀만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30분 이내면 도착할 것 같고요. 뭐 이쪽 남원포구 이쪽이 역시 멋있네요. 4코스도 좋지만 그래도 5코스가 제가 보기에는 일반 분들이 제주도에서 힐링을 느끼기에는 아주 좋은 코스 같습니다. 4코스도 지금 얼마 안 남았고요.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아주 파도가 엄청납니다. 엄청나고 해안도 멋있고요. 그러니까 4코스 끝에서 5코스 이렇게 남원포구로 들어가는 그쪽 그 해안이 아주 절경이네요. 그리고 5코스에서 이제 나무 숲으로 지나간 산책길도 멋있고, 이쪽 주변이 구경하기 아주 상당히 이제 좋은 데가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해안도로도 뭐 드라이브하기 좋고 중간중간 내려서 구경할 것도 좀 많고요. 지금 4코스 종착점이 지금 몇백 미터만 가면은 이제 종착점 같습니다.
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. 뭐 4코스도 8시 전에 출발했으니까 9, 12, 한 뭐 4시간 좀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, 생각보다 이제 빨리 그냥 왔네요. 뭐 이렇게 천천히 와도 혼자서 걸으니까 뭐 2명, 3분이 걸면 좀 이것저것 또 많은 시간이 지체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걸으니까 좀 쉽게 쉽게 오는 것 같네요. 4코스 올레길도 마지막 여기 종착점에 도착했습니다. 4코스의 종착점이고 이제 5코스의 시작점입니다. 뭐 생각보다 빨리 왔고요. 재밌는 올레길이었습니다.